네, 여러분 이번에는요, 그 수학익힘책 사십일 쪽에 있는 이 번 문제입니다. 계산하시오 되어 있어요. 그냥 계산하면 되겠죠? 어, 삼 점 육 나누기 영 점 사입니다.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면 되죠? 네, 우리 네, 자릿수 이동하는 거 배웠죠? 그래서 똑같이 소수점을 이렇게 한 자리씩 이동해서요, 삼십육 나누기 사로 생각하면 사, 구, 삼십육이라고 볼 수 있죠. 이렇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몫이 구하는 거 구해봤습니다. 마찬가지로요, 여러분들 소수점 이렇게 한 자리씩 이동해서 계산하면요, 구, 오, 사십오. 너무 쉽죠? 다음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 소수점 한 자리씩 이동해서 계산하면요, 얘는 오, 이십오니까 이렇게 해서 영이 되겠죠? 다음에 너무 쉽죠, 여러분들? 이거 육십육에 삼십육이니까요. 다음에 일 점 이는 봅시다, 여러분들. 한 칸 이동합시다. 한 칸 이동하면 한 번 여러분들 십사 안에 십이가 한 번 들어가니까요, 이렇게 되고요. 다음에 여기 이십사란 말이에요. 이십사는 십이가 두 번 들어가니까 이십사 되죠? 이렇게 해서 얼마면 여러분들 몫이 십이라는 겁니다. 다음에 영 점 팔이랑 이십사 점 팔인데요. 얘를 이백사십팔 나누기 팔처럼 계산하면요, 팔, 삼, 이십사고요. 팔 남죠? 팔, 일은 팔 하니까 그래서 얼마 몫이 삼분의 삼, 몫이 삼십일이라는 거 나왔습니다.